중견배우 김민경님이 별세했다. 방송가에 따르면 김민경은 십육 일 세상을 떠났다. 서울 반포동 가톨릭대학교 서울성모병원 장례식장 일 호실에 빈소가 차려진 가운데 발인은 오는 십팔 일 오전 일곱 시 엄수될 예정이다. 장지는 남한강 공원 묘원이다. 천구백육십 년생인 김민경은 천구백칠십구 년 극단 신협 단원으로 출발해 사십 년 넘게 연기 한 길을 걸어온 배우다. 천구백팔십일 년 대한민국 연극제 신인상을 수상했으며 수많은 작품을 연극 무대에 올렸으며 영화와 드라마에도 다수 출연했다. 특히 인정 많고 아픔 있는 어머니 캐릭터들을 주로 연기하며 깊은 인상을 남겼다. 영화 공공의 적, 타짜, 두 사람이다, 이태원 살인사건, 소공녀 등을 비롯해 드라마 해를 품은 달 이후 내 딸 서영이, 불꽃 속으로, 동백꽃 필 무렵, 브이아이피, 아무도 모른다 등 다양한 작품에 출연했다. 최근 드라마 마우스와 밥이 되어라, 영화 파이프라인을 선보이는 등 활발하게 활동해왔다. 유작으로는 아직 개봉하지 않은 영화 유체이탈자, 천구백사십칠 보스턴 등이 있다. 삼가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